주말 보강 아침. 밥 먹을 시간이 없어 아몬드와 호두, 물 한 모금으로 아침을 대신한다. 물은 미니 텀블러에 담아 마신다. 이 텀블러의 애칭이 미니 텀블러인 이유는 미니, 당기니, 언어 유희를 통해 역설적 표현을 사용해봤다. 출근길의 하늘은 한 달 동안 쉬지 못한 내 기분을 표현한 것처럼 흐리다. 운전은 언제나 재밌다. 노브랜드에 갈 때마다 사두는 미니 초코바. 가성비가 최고다. 물도 마시고 손도 비비고 피곤한 소리도 내다보면 어느새 도착한다. 주말 보강은 열 시에 시작한다. 점심시간. 보통은 선생님들과 근처 식당에 가지만 오늘은 혼자 점심을 먹는 녀석을 위해 편의점에서 먹기로 했다.
맘스터치 가서 햄버거 먹자고?
네.
선생님 맨날 저녁에 먹는 게 맘스터치인데? 토 나올 것 같은데? 맘스터치 생각만 해도. 너 돈 얼마 있어?
저 카드예요.
아, 그럼 잘 됐네. 선생님 사줘.
그, 아, 네?
도시락이랑 삼각 도, 도시락이랑 음료수만 사주면 돼.
제가요?
야,
선생님이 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가 혼자 먹는다고 해서 내가 같이 가주는데 너가 나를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야,
에이, 선생님, 선생님은, 선생님은 돈도 많이 버시는데.
돈 뭘 많이 벌어 임마. 박봉이야. 선생님이, 야, 생각해봐. 내가 선생님들하고 같이 가면 원장님이 사주시잖아, 그치?
네.
그걸 마다하고 아, 준영이가 혼자 먹으니까 같이 먹어줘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같이 가는 건데 당연히 너가 사줘야 되는 거지.
아, 그런 거예요?
어, 이게 사회생활이야 이게. Give and take. 주거니 받거니.
테이크아웃.
아이들과 시덥지 않은 말장난을 주고받으며 대화를 나누는 게 좋다.
바쁘잖아.
얼굴이 올라가야 재밌는 것 같은데.
아, 얼굴이 재밌다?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제자가 내 채널의 방향성을 제시한다.
얼굴 올려야지 사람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요.
보강이 끝나는 시간이다.
집에 갈 때까지.
퇴근길에는 같은 방향인 아이들을 데려다 준다.
김동쌤 걸어가시.
아이들이 모두 내리고 가영이만 남았다.
왜 찍냐?
영상 찍는 게 재밌나 보다.
아직도 찍고 있어요?
네. 이 중에서 이제 살릴 수 있는 장면, 장면만, 장면만 살리는 거지. 어, 쓸 수 있는 장면만. 아, 손가락 나오고 싶어서?
얼굴도 나왔어요?
얼굴도 나왔어?
네.
그래도 돼?
어, 조금 생각해 볼게요.
그래, 출연시켜줄게. 내가 출세시켜줄게.
<laughs> 되게 어이없다는 듯이 웃는다 너 지금.
치과 가야겠네요.
아, 어이가 없어서 치과에 가?
제자의 말장난이 아직 서투르다.
아직 멀었구나. 아유. 말장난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말장난에는 그 나름대로의 어떤 그 소울이 있어야 돼. 알지? 영혼.
엄청 넘쳤는데 방금.
아니야 아니야.
감사합니다.
가영이 잘 가영.
네.
음, 뭐 이런 거.
아, 아, 나 재미없었는데.
가영이 잘 가영 이런 거. 웃기지 마. 웃음 참지 마.
구질구질하다.
너 웃음 참으면 병 된다 그거. 잘 가영.
주말에 해가 진다. 어머니 외투를 하나 샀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서 교환하고 퇴근했다. 아이들을 좋아하는 엄마가 자주 보시는 저 예능이 나를 불편하게 만든다. 저녁밥은 곰탕, 후추 넣고 파 넣고 소금 넣고 밥까지 말면 깍두기 하나로 반찬은 충분하다. 오랜만에 게임기를 켰다. 문명 튜토리얼인데 말이 너무 많다. 출근은 했지만 그래도 일요일인데 맥주나 한잔 마실까 고민하다가 그만두기로 했다.